우리 무웅탁 씨는 한국에서 활동하는 래퍼 가운데 그래도 좀 인정하는 래퍼 누구 있습니까?
네. 저는 이센스?
이센스. 아, 이센스 여기
네.
이센스 나왔었어.
나왔었잖아요.
네.
네.
이센스. 요새는 창모.
창모.
강창모?
창모. 예.
강창모?
<laughs>
정영진 매불쇼.
최욱의
아, 예.
반갑습니다, 두 분. 네.
네, 안녕하세요. 배치기 무웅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배치기 탁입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네.
배치기 무웅탁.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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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뭉다.
아니.
저는 그 배치기 음악
네.
아, 감사합니다.
좋아하거든요.
음.
특히 전 뜨래요.
감사합니다.
와,
네.
아, 저희도 좋아합니다.
한동안 저의 리스트 1위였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음.
너무 좋더라고요.
아니, 오늘 원래 리스트에 없었는데 갑자기 요청을 하셔서 진짜
네. 네.
음.
오자마자 지금 뜨래요 MR을 공수하기 위해서 예,
어.
네.
제가 좀 넉넉하게 담아왔어야 되는데 챙겨오지를 못했네요.
아, 고맙습니다.
네, 그래서 네.
우리 배치기 노래 중에서는 그러면은 제일 많은 사랑을 받았던 노래가 뭐예요?
음.
아무래도 눈물 샤워.
눈물 샤워군요.
네, 네.
예.
눈물 샤워.
음.
이분들은 이제 개인적으로 네이밍하기로는 실버랩이라고 하거든요. 네,
왜?
음.
약간 할아버지 목소리로.
음.
네.
아, 두 분 다?
그런 얘기 많이 듣죠?
아, 근데 그거
네, 누굽니까? 둘 중에 할아버지 랩.
제가 무웅이, 예, 제가 좀
아, 제가
네.
그런 얘기 많이 들었습니다.
지금 말씀하시는 분은 이름이 뭐죠? 아, 무웅 씨입니다.
무웅이요, 무웅. 예, 네, 네, 네.
저분이. 네.
넌 잘 알지도 못하는 거야.
나는 그냥 이 덩어리로 알지.
네.
맞아요,
덩어리로.
배치기 덩어리로 알지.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할아버지를 한번 해봐.
봐.
그러니까 한 소절만 좀 알려주시겠습니까?
뭐 뜨래요.
네.
쏟아진 빗물 사이로 네 모습.
쏟아진 빗물 사이로 아유 허리 아파.
<laughs>
<laughs>
아, 할아버지래?
아, 실버랩입니다.
진짜 그렇게 되네.
네. 근데 두 분이 이제 활발하게 활동하시다가 요즘은 미디어에서 약간 좀 멀어진 것 같던데 제가 봤더니 그 결혼 생활에 충실한다고 그랬다고.
네네.
어.
아, 그거 너무 옛날인 13년도 결혼했는데.
맞습니까? 아, 13년에 결혼했어요?
네, 네. 저도 15년도에 결혼해서 네.
아, 결혼했어요?
결혼 생활은 영원한 거야.
네.
나도 지금 결혼 생활하고 있어.
<laughs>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결혼한 느낌이 없어요, 두 분은.
아,
네.
아, 감사하대.
아유, 감사해야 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아, 감사하대.
얘는 저기 문제 없잖아요.
네, 깔끔한 분들이에요.
깔끔하잖아요.
네.
아, 네.
결혼 생활 열심히 하고 있고.
아, 여기는 한 번도 논란이 없었습니까?
네, 논란이 한 번도
논란이 없었어.
어.
논란이 없었는데 그 동료들이
없었습니다.
어.
디스를 좀 많이 했죠.
<laughs>
아.
이분들을
특히나 이제 그 서울대 출신의 버벌진트라고
아, 네, 네, 네.
어, 맞아.
있습니다.
와, 와, 와.
네, 네.
이 두 분의 랩은 쓰레기다.
쓰레기다. 아, 맞아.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왜 이렇게 많이 하세요?
다
대박이다.
아, 저는 뭐
조사하지.
네.
누구 험담하고 하는 거는 제가 다 조사합니다.
아, 네.
왜 쓰레기라는 거야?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그거 한번 좀 말씀해 줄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저희가 좀 이제 뭐 좀 덜 그루브하다. 이제 랩은 굉장히 이제 힙합이라는 음악 자체가
어.
네.
굉장히 그루브한 음악인데 우리의 랩은 좀 딱딱하다.
음.
그냥 뭐 국어책 읽는 것 같다.
음.
약간 이런 식으로. 근데 그때 사실 지금 생각해 보면 조금 일정 부분 맞는 것 같기도 해요.
뭐야?
아, 그래요?
아이, 아니야.
네.
네.
그건 내가 자신 있게 얘기해 줄게.
네네.
랩은 다양한 거야.
어.
본토에도 그루브를 타는 랩이 있는 반면에 멜로디를 타는 랩도 있고 말하듯이 그냥 흐르는 랩도 있고 다양한 거야.
네.
자신감을 가져.
나중에 혹시 버벌진트 씨 나오시면 꼭 그렇게 말씀 좀 전해주세요.
그건 못해.
<laughs>
야, 이 형은 가방끈 긴 사람 앞에서 말을 못해.
<laughs> 자, 중졸이라 안 돼.
네.
아, 산이요.
아니 근데 그런 얘기를 들으면 이 힙합 하는 분들은 원래 또 싸움 나는 거 아닙니까?
네.
바로 싸움 나지. 근데
그래서 야 니네 버벌진트 그게 그 음악이냐.
아, 버벌진트 그룹이 아니라요. 한 명입니다.
한 명.
<laughs>
상관없어.
아, 정말 모르시는구나.
관심이 없어.
야, 버벌진트 너네들 잠깐 일로 와보래.
아, 너네들 잠깐.
혼자 이름 네 자를 쓰는 거야?
네. <laughs>
야, 욕심 많네 그 사람이. 아, 그런 사람하고 이게 저 맞서 싸워야지.
<laughs>
네. 아,
아,
상쾌해.
그래서 한번 사석에서 한번 만났었어요. 그래서 만나서 왜 그러셨냐고 해서 뭐 자기는 그렇게 생각한다.
어.
아, 술 한잔 한 거예요? 아, 그때 그 버벌진트가 음주운전 한 겁니까?
네네네네. 아니요.
아, 그건 아니고.
<laughs>
아, 음주했어.
아, 음주했어?
아, 내가 이렇게 딱 매겨졌어, 지금.
이겼네, 이겼어.
아, 맞아, 맞아, 맞아.
아, 요 punchline이야.
아, 근데 원래 이게 힙합의 그러니까 우리나라 장르가 아니잖아요.
<laughs>
네.
그렇죠.
미국의 장르고 이제 우리나라에 들여와서 누가 들여왔지?
네.
아,
아, 예.
그치.
선배님.
아,
그래서
네.
힙합의 문익점.
네.
어쨌든 힙합이 한국에 정착을 했는데 우리나라 창하고 국악이 아니기 때문에 정의라는 건 없어요.
네.
힙합은
아,
아, 좀 그런 게 있죠.
모두 흉내내는 거지.
와.
예, 모두 흉내잖아.
네.
네.
예, 그러니까 자신감을 갖고
네.
네.
한국적인 어떤 그 힙합에 자긍심을 갖고 하세요.
네. 아유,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와.
<laughs>
형님 보실 때는 아주 좋다.
좋지. 귀에 쏙쏙 들어오잖아요.
쏙쏙 들어와. 그게 핵심이야.
예, 그렇지.
쏙쏙 들어와. 지만 좋으면 뭐해?
그렇지. 정서에 맞잖아. 우리 또 좀 있으면 다 실버들 갈 텐데.
어.
나는 얘 목소리 들으면 너무 편안해.
<laughs> 우리 두 분은 MC 스나이퍼를 통해서 데뷔를 하신 거예요?
네네네. 네네네네.
네.
어떻게 만났죠?
저희가 어렸을 때 고등학교 1학년 때 그때 이제 클럽 쫓아다니는 그런 클럽 공연 보러 다니는 사람들이었는데 거기서 이제 형 만나고 형을 알게 됐어요.
네.
형은 이제 공연자 입장에서.
네.
근데 너 랩 한번 보내봐. 그래서 저희가 랩한 걸 들려드렸더니 야 괜찮네. 너 나랑 같이 음악 하자. 그래서 이제 그게 인연이 돼서 쭉 같이
야.
MC 스나이퍼요?
했었죠.
지금 관계는 어떻습니까?
네네네. 지금이요?
예.
지금은 그렇게.
MC 스나이퍼는 그 싸움을 많이 하던데.
네.
예, 지금 아, 두 분도 안 좋구나.
<laughs> 네네.
아, 안 좋네. 아, 딱 내가 딱 봤어 지금. 아, 딱 봤다고. 싸움을 많이 하더라고 MC
아,
MC 스나이퍼?
스나이퍼. 지금 MC 스나이퍼 전화 한번 해도 되겠습니까 제가?
아니요, 아니요.
아, 아니야.
아니 그러니까 그분이 사장님이었고 두 분이 이제 소속 가수였고.
네.
네.
네네네네.
아 근데 돈을 잘 좀 투명하지 않게 했군요, 그분이.
네, 뭐 저희가 듣기로는 그렇게, 네, 뭐 그렇게 완전히 투명하진 않았던 걸로 기억해요.
MC 스나이퍼랑 그리고 또 대표적으로 갈등 관계 있는 사람이 누가 또 있는데.
저 아웃사이더요. 네,
아웃사이더 맞아.
네, 아웃사이더랑 소송에서 그래서 이제
네.
아, 맞아
그러니까
네.
맞아.
그래서 소송하고 막.
아니 걔는 뭐 막 학을 뛰더라고.
네.
그러니까 아웃사이더도 왔었잖아요 여기서.
아웃사이더 왔었잖아 여기. 예.
근데 제가 MC 스나이퍼는 내가 라디오에서 만난 거야.
왔었잖아.
네.
어.
학을 떼더라고.
둘 다 서로 학을 떼요.
<laughs> 서울 학을
아,
<laughs>
떼더라고.
스나이퍼도?
네, 스나이퍼 학 떼더라고.
네.
아, 왜? 뭐가 문제예요 또?
아, 그러니까 뭐 각자의 입장이 있는 건데
입장 있지. 맞아, 맞아.
근데 결국에 따져보면 그냥 다 돈 문제더라고요.
뭐 돈
돈 문제인 거예요.
예,
문제야 결국. 아무리
늘
예, 네.
뭐 예술이고 지랄이고
돈 문제죠. 네.
네.
너네들도 다 돈이더라.
네.
맞아요.
어.
네.
<laughs>
<laughs> 형 맞잖아 돈.
왜?
<laughs> 두 분 그러면 제가 그토록 간절히 원하던 뜨래요 한번 가야 될 텐데.
네. 네.
아, 네.
아, 근데
이 노래는 저 누가 만든 거예요?
저 그 노래는 저희 같이 만들었는데 그 노래도 저희가 네, 죄송한데 그 MR을 계속 공수하고 있는데 지금 방송 내내도 노래
두 분이. 네. 아, 뜨래요는 두 분 노래 중에 히트곡이 아닌가 보군요.
아니에요, 저희.
지금 기준으로는 엄청 히트곡이죠. 네,
네, 지금 기준으로.
그럼 노래방에
저희.
그럼 이런 방송 나올 때는 뜨래요를 들고 다녀야지.
없어?
네.
그거 왜 안 듣느냐, 너?
아니 근데 <laughs> 아니 저희는 얼마 전에 신곡이 나왔는데 그
아니.
아, 신곡.
노래 한번 불러보고 싶어갖고 그러니까 기존 노래 이렇게 두고 그 다음에
아, 신곡 있다 해야죠 또.
아, 공중파 스타일로?
이렇게 했던 거였는데 네네 <laughs> 뭔가 홍보하고 싶어갖고 예.
그 뭐예요 이번에 새로 나온 노래가?
저 혹시 걱정 안 해도 있나요? Be Happy라고. 예, 걱정 안 해도라고. 뭐 네.
음원 좀 수익이 생겼어요?
네네. 그 둘이 하니까 떼주는 거 없으니까 저희 입장에서는 굉장히 음원
근데 네.
그렇지.
그러니까 예.
수익을 받아본 적이 없어요, 여태까지. 지금 십몇 년 동안 한
아, 그
네.
번도 못
전에는
그러니까 처음 저희가 음원 수익 받은 노래예요.
받아봤어요.
아,
야.
네, 예,
그래요?
아, MC 스나이퍼.
예. 네.
<laughs>
아, 은근히 돌려까시네.
네.
아, MC 스나이퍼. 아, 뭐 저격 두 사람은 저격한 게 아닙니다. 그죠?
그렇지, 그렇지.
네.
네.
그냥 한 번도 받아본 적은 없다.
네.
맞아요.
네.
사실을 얘기한 거니까.
네.
네네, MC 스나이퍼. <laughs> 자, 두 분 왕성한 활동 기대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배치기 대단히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현진영 씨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